저기 이제 사람이 하는 우걱질을 웍봇이 직접 하는 거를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전원을 켜시고, 켜면은 이제 요 기본적인 자세로 이제 들어갑니다. 여기에서 기름을 치거나 이제 기본적인 작업을 하고, 그 다음에 야채를 넣고 돌릴 때는 요 스위치를 누르고 불이 들어온 걸 확인하고 속도를 이렇게 올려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요 상태가 이제 작업을 하다가 이제 만일 여기서 내가 양념을 추가하거나 재료를 그 넣기 위해서 다시 세워야 할 때는 일시정지 기능으로 누르면은 이게 앞으로 놓습니다. 그럼 요때 재료를 넣고 다시 한번 저어주고, 그 다음에 다시 누르면은 원상태로 속도를 찾아갑니다. 요게 이제 일시정지 기능이고, 그 다음에 조금 더 이제 재료가 익을 때는 속도를 조금 더 올려줍니다. 작업이 끝나면은 오래치로 하면은 이게 작업이 종료가 됩니다. 종료가 되면은 이거를 이제 빼서 접시에 담고 다시 이제 끼워 넣고 재작업이 바로 가능할 수 있게끔 했습니다. 그 이 장비는 누구나 할 수 있다라는 게 장점입니다. 처음 뭐 하는 그 기계를 만지신 분도 누구든지 뭐 일 분이면은 다 사용할 수 있게 간단하게 만들어 놨습니다.